잠깐만요. 음. 안녕하세요, 완두콩입니다. 아, 이제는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제부터 완두콩이라는 닉네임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음, 제가 닉네임 바꾸려고 막 생각 여러 번 바꿨는데 애들이랑 닉네임을 뭘로 바꿀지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 뭐지? 생각을, 아, 이거 생각을 좀 해봤는데 버블랩으로 하기로 했어요. 버블랩. 버블랩이란 닉네임이 유튜브 쳐보면 안 나오더라고요. 원래 버블팝으로 하려고 했는데 혐아에 버블팝이 있는 거예요. 저는, 저, 저는 그 노래가 뭔지 몰라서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했는데 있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버블팝은 저작권 때문에 못하고요. 어, 대신에 버블랩으로 하겠습니다. 네, 이제부터 버블랩이니까 버블이라고 치시면 나올 수도 나올 거예요, 아마. 버블, 버블, 버블. 버블랩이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. 뭐 이렇게 데, 댓글 같은 거 다실 때 버블아 이렇게 올리시면, 버블님 이렇게 올리시면 제가 봐드릴게요. 목소리 공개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두 번째 목소리 공개인가? <laughs> 네, 아무튼 자, 하고요. 이만 안녕히 계세요. 버블랩 많이 사랑해주세요. 빠빠롱.